안녕하세요. 목요일에 이어서 화요일 지옥도 새로운 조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화요일의 특징 같은 경우는 지금 힐러가 둘이나 나오기 때문에 다른 요일 지옥보다 이게 데미지가 그렇게 아픈 편은 아니라서 여포랑 무효화덱을 빼고 델론즈 보호진영의 방덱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플스는 극방으로 하고 펫은 델로로 사용을 했습니다. 델론즈를 보호진영에 썼는데 지금 관통 단위를 활용을 해서 앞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주격을 써서 일단 앞줄이 한 방이 나올 수 있도록 방덱으로 구성을 해서 플스를 좀 조정해주는 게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거기다 세인까지 사용을 했는데 지금 좀 더 안정적으로 깨려면은 세인 말고 다른 캐릭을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세인의 귀신배기는 뒷줄에 힐러나 아리엘을 잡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주격은 앞줄에 면역 캐릭터들을 잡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5인 데미지도 줄어들기 때문에 별빛 낙하를 제외하고 나머지 스킬은 전부 다 간지럽죠. 그리고 엘리시아가 이런 식으로 또 테라의 부름을 쓰면은 광역기를 활용을 해서 또 지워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카린 거는 전부 다 제거가 됐고, 신의 심판을 또 활용해주면은 이게 관통도 들어가지만 무효를 깎는 용도로 쓸 수가 있어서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귀신배기 때려주면은 뒷줄에 보통 들어가기 때문에 한 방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플스가 방덱으로 돼 있다 보니까 추뎀이 터져야지 한 방에 잡히죠. 자, 요렇게 일단 소강 상태일 때는 쿨을 기다려주면서 다음 주격으로 이제 앞줄에 엘리시아한테 들어가주면 좋을 텐데, 다음 주격은 그렇지, 엘리시아한테 꼽히고 데미지는 템을 풀초를 해놨더니 일단 한 방에 잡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1라는 안정적으로 넘어가죠. 지금 엘리시아의 쿨 증가가 아플 뿐이지 유신 같은 경우는 지금 에스파다만 써줘도 데미지가 절반으로 줄어들어서 뭐 거의 없는 캐릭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카린 잡는데 좀 집중하면 되겠습니다. 도발을 써주면은 이게 또 엘리시아 방무 평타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갈 수가 있는데 요거를 또 반사 데미지로 오히려 역으로 돌려줄 수가 있어서 헬레니아나 에스파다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 화요일 방덱에 거의 필수가 될 것 같습니다. 벨리카를 써도 될 것 같은데 에스파다가 없으면은 벨리카를 써도 되겠죠. 요번 귀신배기로 아, 아깝네. 실피 남았는데 이러면 또 회복을 해야 돼서 1라운드부터 상당히 짜증난 우리 카린이 되겠습니다. 필수 캐릭터긴 하지만 이게 또 상대방으로 나오면 몹으로 나오면 굉장히 짜증나기 때문에 뭐 붕붕 떠있는 것만 봐도 극혐이죠. 자, 여기서 주격은 일단 킵을 하고 아무래도 귀신배기로 잡고 넘어간 다음에 또 2라운드에서 바로 주격을 쓸 수 있게 해주는 게 좀 더 빠른 클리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귀신배기가 일단 반피를 넘게 깎고 여기서 이게 또 도트일이 또 터질 것 같은 느낌인데 일단 주격이 쿨이 길기 때문에 주격을 좀 아껴주고, 자, 다음 귀신배기를 노려보면서 스킬 쿨만 좀 회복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약공 터지니까 뭐 피 쭉쭉 깎이죠. 여포를 쓰지 않아도 지금 어느정도 할만한 화요일이라서, 월요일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방 몹들 고뎀이 너무 아픈 편이라서 제가 볼 때 방덱으로는 도무지 답이 안 나올 것 같고, 일단 1화에서도 별빛 낙하를 먼저 맞아서 피가 많이 깎인 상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주격으로 한방 한 방. 그렇지. 유신이 스탯이 고인급이다 보니까 뭐 한 방에 잡히고, 엘리시아가 약간 간당간당하긴 하는데 이제 또 귀신배기를 기다려주면서 조금씩 버티면 되겠습니다. 도발이 거의 다 지워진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써주고, 이렇게 앞줄 스킬만 다 빼주게 되면은 뭐 이제 다음에 공격 스킬은 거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다시 풀피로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앞줄의 공격 캐릭터들 스킬을 버틸 정도로만 방덱 풀스를 좀 조절을 해주면은 제가 볼 때 충분하게 딜을 또 뽑을 수 있는 풀스가 나올 것 같아서 바로 루시 잡아주고 축복을 써주면은 다른 스킬보다는 델론즈 침묵으로 지워주면은 바로 2회를 차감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걸로 엘리시아 것까지 한 번 더, 엘리시아 피를 조금 더 깎아주고 지금 주격을 써야지 한 방이 나오겠죠. 지금 이라 엘리부터는 좀 튼튼하기 때문에
안식을.
추뎀은 안 들어가서 일단 피는 거의 한 95%가 남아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반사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죠. 약간 위험한 상태인데 일단 주격부터 써서 엘리 잡자. 잡아야 된다. 그렇지, 약공 터졌나? 오, 일단 1화까지는 넉넉하게 잡죠. 또 카린 혼자 남은 상태가 됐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역시나 귀신배기를 활용하고 지금 주격이 쿨이 길다 보니까 3라에서 바로 쓸 수 있게 설계를 하면서 약공 추뎀 터진 뭐 한방이죠. 각성 스킬 일단 전부 다 활성화됐는데 요거는 3라에서 전부 다 싸그리 몰아서 써주는 게 안정적이다 보니까 일단 시간은 벌써 5분이 흐른 상태로 2라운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3라 진입 작업을 확실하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풀피로 회복을 시켜주면서 요번 귀신배기가 잘 들어가면 한 방이 나겠죠? 일단 한 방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도발을 하나 써서 3턴으로 만들어 놓고 주격도 쿨 돌아온 상태로 이제 귀신배기가 한 번에 약공 추뎀이 터져주면은 이제 3라운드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과연? 좋았어. 그렇지. 뭐야. 와, 다 터졌는데도 실패 남았죠? 어쨌거나 평타로 정리를 하고 5분 30초 만에 드디어 3라운드로 진입을 했습니다. 모든 스킬이 활성화된 상태로 몸에서 막 빛이 나는 것도 볼 수가 있죠? 자, 한 방에 잡자. 아, 뭐야. 아, 조금 남았네. 아, 이렇게 되면 지금 다음에는 뭘 써야 될지. 일단은 지금 루시부터 하나씩 점사하는 게 좋겠죠? 귀신배기를 먼저 써야 되는데 성감 맞으면은 지금 도발이 남아있나? 1턴 남았죠? 일단 귀신배기로 바로 잡자. 루시.
아, 일단 이렇게 되면은 힐을 한번 유도할 수 있으니까 요거 다음에 또 스킬을 써주는 식으로 해서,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게 지금 아리엘 관통 같은 경우는 풀 데미지가 들어와서 일단 마귀 해방부터 쓰고, 요걸 조심해야 되는데 생생에다가 방덱 플스를 껴놓으면 버틸 수가 있어서 아리엘부터 저격을 했습니다. 아리엘 무효를 다 깎지도 않았는데 지금 바로 잡아버렸죠? 아무래도 턴감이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았어. 요것도 살아남았고, 지금처럼 약간 불안한 타이밍일 때는 구원의 축복으로 모든 스킬을 초기화 시켜주고 또 때려주면 되겠습니다. 주격도 쿨이 좀 있었는데 이걸로 바로 초기화를 해주고, 마수리 같은 경우는 댐감이 제대로 적용되다 보니까 뭐 안전하죠. 주격으로. 그렇지, 요번엔 유신한테 들어가서 유신 정도는 뭐 방덱으로 잡아놔도 뭐 한 방에 잡히다 보니까 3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요 정도 타이밍일 때 일단 힐로 하나씩 회복을 시켜주면서, 지금 세인 같은 경우는 흡기가 풀리게 되면은 또 데미지가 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턴감을 좀 고려해주면서 딜을 넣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흡기는 또 돌아왔는데 일단 침묵으로 좀 제거를 해주고, 무혈을 다 깎은 다음에 이제 흡기 쓰면은 루시는 바로 잡히죠. 추뎀이 확정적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요거만 좀 저항을 하고, 흡기는 일단 1턴이 남은 상태로 흡기로 바로 잡자. 바로 잡아야 된다. 그렇지, 바로 데려가면서 루시 하나 데려갔고, 엘리를 이제 잡으려면은 주격밖에 없기 때문에 잠깐만, 불안하죠?
세계의 빛을 밝힐 천사님이여,
일단은 안정적으로 다 살아있어야지 이게 고기 방패가 더 늘어나다 보니까 일단 부활을 한번 사용을 하고, 각성 스킬은 뭐 다 썼으니까 주격으로 잡자.
내려주소서.
잡아야 된다. 이번에 그렇지, 아까 데미지가 좀 들어가 있어서 한 번에 잡고 혼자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요 정도면 뭐 거의 100% 클리어라고 봐야죠.
치유를
안정적으로 풀피로 만들어준 다음에 또 도발로 마법 평타도 차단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주고, 귀신배기부터 약공.
사라져.
그렇지, 좋았어. 와, 남았다.
그대에게 치유를.
아, 뭐야. 이렇게 되면은 뭐 어차피 혼자 남았으니까 이제 뭐 안정적으로 잡으면 되겠죠? 변신해서 풀 초기화한 다음에 사신난무로 한 대 패주고, 과연 한 방에 잡힐 수 있을지. 풀방덱 스플스인데 과연, 아, 뭐야. 아, 반피밖에 갖지 못했습니다. 아직 부활도 못 시킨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은 나머지 스킬들을 활용을 해서 해방도 한번 써보고 900% 관통. 아, 뭐야. 왜 이렇게 튼튼하지? 이거 뭐 앞줄보다 더 튼튼한 것 같죠? 귀신배기로 드디어 마지막 부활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화요일이 이게 여포덱으로 하면은 가끔씩 꼬일 때 이게 계속 실패를 하는 경우가 또 가끔씩 있는데, 요런 식으로 방덱으로 해주면은 제가 볼 때 여포덱보다 보다 더 안정적인 게 바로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지금 화요일을 제외하고 화요일이랑 토요일을 제외하고 나머지 극악은 지금 전부 다 구성이 극혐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여포 극딜덱을 활용해주는 게 보다 더 안정적일 것 같은데, 화요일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식으로만 해도 힐러가 많다 보니까 좀 더 버티기가 용이해서 요걸로 피를 약간만 더 깎아주고, 이번에 사신난무가 약공까지 터져주면 한 방에 날 텐데 과연 한 방에 잡자. 아 뭐야, 속공 잡아야 된다. 좋았어. 그렇지. 드디어 뭐 이제 끝났구만. 와, 8분대 카린 혼자 남았는 것 같은데 10분이 다 돼서야 드디어 클리어를 했습니다. 그래도 목요일보다는 훨씬 수월하게 클리어가 됐죠. 거의 절반의 시간으로 클리어를 해서 빛의 원소는, 그렇지, 이제 5성이 좀 잘 나오네.